North, north로, north, west로, west로. 와, 이거 제대로 막았다. 이거 디펜 잘하고 east로, east로, east로. 이거 오겠다. 저희 보여줬으니까 이번만 올 거거든요. East로, east로, east로. 이거 자연 choke니까 east 잘 막아야 돼. East. 여기 한번 대기할게요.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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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
East 오, 에서 east 오, 사, 삼, 이, 일. 요거 받고 바로 east로 가야 돼. 받고 east로 가야 돼. Ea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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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로. 아까 말한 물다리 쪽으로, 물다리 쪽으로 쭉 빼야 돼. 물다리 쭉 빼야 돼.
위로 위로.
네, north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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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했어.
많아요, 많아요.
네.
어, north에도 퍼마잉.
네. 어, 쭉 가야 돼. 어쩔 수 없어. 쭉 가야 돼. 저거 우리 잡아야 돼. North west로, north west, north west 칼 쪽. 아니, south, south, south 올게, south. South. South 오, 사, 삼, 이, 일. 바꾸 north west, 바꾸 north west, 바꾸 north west, north west, north west. 시계 반대 방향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쭉쭉 물약 쓰고 가야 돼요. 안 되면은 물약 쓰고.
한 백 명 있는데요?
네, 맞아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원래 그래요.
방향으로 살려줘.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살려줘. Inside 랠리 몇 초?
더 해야 돼,
랠리 몇 초? Inside 이거 choke 한번 건너자. Choke 건너자. Choke 오면 갈게요. Choke 쪽으로, 칼 쪽으로 오, 사, 삼, 이, 일. 바꾸 north west, 바꾸 north west, 바꾸 north west. 쭉 가야 돼, 쭉 가야 돼, 쭉 가야 돼, 쭉 가야 돼, 쭉 가야 돼. 바꾸 north west.
Interrupt가 너무 심해요. Interrupt가.
North west. 아, 저 죽겠는데. 상계 할게요, 상계.
Interrupt가 너무 많아요.
상계, 상계. 좋았습니다.
근데 마지막 거 좋았는데요. 네.
맞아요. 되게 잘 막았어요.
되게 잘했어요.
여러분 처음 보, 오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이런 겁니다.
<laughs> 맞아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런 겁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아, 이거 너무 심한데 이거. 어떡하지? 이거 너무 심한데?
많이 끊기시나 보네요.
와, 마켓도 못 들어가네.
이제 이게 Realm Divide가 이거죠?
Realm Divide죠 이제.
Divide.
오, 예.
파벌이 워낙.
음, 그거 생기면 저희가 출발하는 대로 아마 잡질러들이 따라올 거예요. 그래서 저희도 그때는 규모가 좀 많이 커질 거예요.
근데 저희 포트로 하면 규모가 커질 것 같긴 해요, 진짜.
네.
음.
테섭에서 해봤더니
칼레온 하면 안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죄송합니다. 말 끊어서.
아니, 얘네보다 더 많이 오더라고요. 인기가 많은지 엄청 많이 오더라고요.
음. 아, 진짜요?
한 네, 다섯 개?
음.
인기가 많더라고요, 파벌이.
그리고 뭐지? 저희가 파벌과 블랙존 fight 사이의 기어거든요. 그래서 음, 너무 파벌에 치중하는 그 세팅으로 하면은 나중에 정규 fight 때 안 되니까 그 어중간한 사이로 했어요.
잘하셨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씨씨.
죽으신 분들 파벌 키시면 돼요.
아, 맞아요. 죽은 분들 파벌 키세요.
죽음, 죽으신 분들은 무조건 파벌 다시 키셔야 됩니다.
얘네 포기를 모르는데요?
네. 포기를 모른다고요?
네.
<laughs> 계속
아, 쫓아와요?
몇 명인데요? 당연히 당연, 당연합니다.
못 들어가요.
블랍 뛰고 따라오는데
파벌 있으면 그거 뭐지, 아발 못 들어가니까 계속 도망가야 돼요.
아발 못 들어간다고요?
아발 못 들어간다는데요?
네, 그 팝을 떼고 들어가야 돼요. 근데 저희는 그게 아니라서.
들어가면 그냥 파벌이 풀리는 게 아니었어?
네, 아니에요. 팝을 풀고 들어가야 돼요.
아니 얘네 왜 따라오는 거야 나를. 이상한 놈들이네.
얼마나 네임드길래 외국인도 알아.
계속 따라와. 아니, 따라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그냥
음.
그냥 죽이는 겁니다. 의미 없어요. 그냥 죽이는 겁니다.
근데 저 싱크에 지금 리모가 먹고 있네? 리모가 글로 갔나? 신기하다. 팝을 다시 켜야 돼요.